제가 어딜 봐서 여자입니까? 척 보시면 모르시겠어요? 남자거든요? 전 다시 여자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.
기적 같은 건 없다고 봅니다. 만약에 기적이란 게 있다면 그건 노력의 다른 이름이죠. 진짜 이게 마지막일지도 몰라.
내가 순도 100%의 슈퍼 남자라는 걸! 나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여자한테 화가 나고 남자한테 떨리고 나 어떻게 된 거야?
나 국민요정 설안나. 하트가 두 개 겹쳐져 버렸네. 오빠를 향한 내 마음은 곱빼기니까. 오빠! Hey, Jay. I heard that guy is Korean.
뭐야? 척 보시면 모르시겠어요? 남자거든요?
자식, 누가 너 남자인 거 몰라?
드디어 여기까지 왔어. 강태준.
취향이 좀 독특하다.
손수건이야! 역시 오길 잘했어. 화이팅! 미국에서 왔고 모르는 게 많아.
시끄럽거든! 우리 반으로 전학 온 걸 무지무지 환영해.
고마워.
근데 너 우리 학교는 신고식 있는 거 알지?
피야.
이 아저씨 뭐라는 거예요?
태준이 기대하고 있다고.
누가 침 발라놓은 사람인데 당연하죠. 차라리 이번 참에 우리 그냥 확 공개 연애한다 그래버릴까?
너까지 자꾸 저...
상추! 촬영 확 펑크내버릴까? 이 기회에 높이뛰기도 관둬버리고.
그러면 안 되지!
아! 뭐야?
왜 안 뛰려는 건데? 그거 그냥 해본 소리지?
네가 참견할 일 아니야.
야! 너 진짜 그거!
나 신고식 통과한 거다. 앞으로 잘 부탁해.
내가 너 좀 마음에 들거든? 야, 근데 그거 진짜 상추집에서 꺼낸 거 맞아?
응?
원래 상추 그 자식 남자만 보면 미친 듯이 달려들어서 짖고 난리도 아닌데.
아, 뭐 하는 거야?
우와. 아, 근데 여기 방 쓰는 애 누구야?
모르는 게 나을걸.
빼주시기로 했잖아요. 저 안 뜁니다. 누가 와도 저 절대 안...
홀튼 코치가 너 보러 오겠대.
누구야?
나가.
야! 강태준! 강태준! 문 열어! 우겨서 겨우겨우 여기까지 왔는데 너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? 이렇게 물러날 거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어. 안 그래, 상추야? 뭐야? 누구야? 일러 바친 건 아닌데. 강태준, 어제까지만 해도 너와 나 사이에 태평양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손닿을 거리에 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.
사랑해 사랑해 사랑 천 번을 말해도 모자라.
진짜 가지가지 하고 있어.
나 아무래도 은퇴할까 봐. 그냥 태준 오빠랑 확 결혼해서 태준 오빠 뒷바라지나 해주게.
야, 어딜 봐!
우와! 우와!
끝내려면 언제든 끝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.
야, 이거 이상하다.
너 어디 아파?
난 남자를 좋아해본 적이 있다. 대답을 못하네.
상추야!
야, 쫀쫀하게 내가 이런 일을 마음에 들 것 같아? 아, 왜 이러지? 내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
야! 상추야! 위험해!
야, 구재희! 야, 재희야! 아, 자식 핸드폰도 없으면서.
상추야! 어디가?
상추!
나 여잔 거 눈치챘으면 어떡하지?
언제부터 저한테 그렇게 관심이세요? 뭐야, 어디서 자야 되는지 그런 것까지 알려줘야 돼?
아, 왜 그대로 잠들어버려서는. 아, 뭐야! 아! 너 진짜 인간에 대한 기본적 에티켓도 없냐?
아, 에티켓보단 내 방광이 더 소중하거든? 아, 이제 좀 살겠네.
진짜 조용히 있어도 없는데 절대 방해 안 되게 조용히 살게. 그런 게 어딨냐? 내가 아무것도 아니면.
왜? 싫어?
아, 아니야. 그래, 넌 주인님이고 난 아무것도 아니고. 강태준! 너 기적 맞거든? 너 진짜 기적이야! 화이팅! 이게 뭐야? 오빠!
여기 태준 오빠 방 아니야? 너 누구야?
너야말로 뭐야?
태준 오빠 여자친구? 오빠?
설안나, 너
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일단 태준이만 생각하자. 그래, 한판 붙어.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다.
삶이 힘들어도
아, 놔! 아, 놔!
하늘이 지켜줄 거야.
야, 어때?
너의 발걸음이 힘겨워 소리내어
나 이제야 진짜 여기 학생이 된 것 같아. 좋아하는 거 아니야. 그런 거 아니라니까?
오늘까지 방 빼라.
난 억울해서라도 너랑 같은 방 써야겠는데?
왜 남자 학교에 여학생이 와 있는 거야?
전 여자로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. 전 여자로 못 돌아갑니다.
여자애가 남자 기숙사에 있겠다는 게 말이 돼?
태준이가 뛰는 걸 보고 세상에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의지가 용기가 생겼다고.
구재희, 난 어째 너가 계속 마음에 걸린다. 너만 보면 계속 경보음을 울려, 내 육감이.
나 여잔 거 눈치챘으면 어떡하지?
여자한테 화가 나고 남자한테 떨리고 나 어떻게 된 거야?